탈모약을 꾸준히 드셔주시고 계시며 시술 전 머리를 짧게 자르시고 시술을 원하셨습니다. 평소에 흑채도 뿌리고 다니셨지만 부자연스럽다고 느끼셔서 짧은 머리에도 자연스러운 수지침 미세도트로 시술을 받기로 하셨고 시술 전날에 머리를 짧게 자르고 오셨습니다. 시술 전 머리를 짧게 자르고 오셨으며 추후에 머리를 다시 기르실 계획이 있으셨고 현재 짧은 머리 상태에 맞춰 진하기보단 자연스럽게 시술을 받기로 하셨습니다. 수지침 미세도트란 일반 기계도트보다 더 작은 미세한 점을 찍어 기계를 사용하지 않아 번지거나 뭉치지 않으며 겹쳐서 시술이 가능해 커버력도 높으며 자연스러움을 원하시는 분에게 적합한 기법입니다. 시술 직후 샴푸까지 다 해드린 상태이며 편집 포토샵 조작 없는 실사 사진과 동영상입니다. 시술 후에도 꾸준한 관리와 탈모약을 잘 드셔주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